어, 공룡이다! 어서 도망치자!
<laughs> 약해 빠진 인간들, 내가 다 뭉개주마!
으아, 아파.
으? 나뭇가지는 역시 맛이 없어. 고기! 고기가 먹고 싶다! 응? <laughs> 뭐, 간식으로는 나쁘지 않겠군. 자, 내 입속으로 들어오거라!
이봐! 그만두지 못해!
응?
자! 볼트!
새미!
맥스!
루시!
미니특공대!
으, 웬 놈들이냐?
이 녀석! 사람들이 편안하게 쉬는 공원에서 이게 무슨 짓이야?
으, 시끄럽다. 여긴 내가 아주 아주 옛날부터 놀았던 곳이다. 방해 말고 썩 꺼져라.
이 녀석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아, 그렇다면 말이 통하게 해줘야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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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하하하하. 우와!
아!
볼트!
볼트!
으하하하하. 간지러워서 죽겠구나.
이 녀석 보통이 아니군. 가자, 맥스!
야! 후야! 자!
핫! 핫! 이야! 핫! 핫!
자!
으, 귀찮은 녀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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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맥스!
음!
으아!
새미!
맛이 있구만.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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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퇴. 맛이 이상해졌잖아. 으,
Sammy, 괜찮아?
난 괜찮아.
이 녀석이! 볼트건 X!
Sammy, 조금만 참아.
고맙다.
너 이 녀석! 감히 우리 동료를 아프게 하다니! 내가 따끔하게 혼을 내주겠다!
으, 너야말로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볼트, 저 녀석은 내가 상대할게.
안 돼! Sammy, 넌 다쳤잖아!
난 빚지고는 못 살거든. 엑스디스 프로즌 이글. 야! 자! 예! 예!
으, 다음에 두고 보자, 미니 특공대. 고기를 먹고 힘내서 모두 무찔러주마.
이봐, 공룡씨! 고기만 먹지 말고 야채도 먹고 와라! 그래야 건강해진다고!
우와! 이제 여긴 내 세상이다. 우와!
이 녀석, 어린이들이 노는 곳에서 무슨 소란이야?
내가 여기서 놀겠다는데 갑자기 왜 끼어들어? 으차!
볼트, 괜찮아?
볼트, 괜찮아? 아하하하하. 나의 힘을 보았느냐? 이 약해 빠진 녀석들!
너 이 녀석! 예! 예! 예!
뭐야 이 녀석?
예!
으, 으차!
새미!
으하하하하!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만들다니 용서하지 않겠어! 예! 예! 예!
잡았다!
으아!
으, 으, 으차!
으아!
우와!
루시!
아, 이거 너무 싱겁구만. 난 아직 몸도 안 풀었는데 말이지.
자!
맥스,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저 녀석을 이길 수 없어. 우리의 남은 에너지를 너에게 줄게. 이제 우리 미니 특공대의 희망은 너뿐이야.
야!
맥스!
맥스!
아! 소중한 내 친구들을 이렇게 만든 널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드디어 제대로 된 녀석이 나타났군. 그, 으차!
으아!
아니,
이젠 내가 놀아주지. 간다! 옆, 옆, left, right!
우와, 그,
One, two, 하이킥!
으아, 그,
Backspin elbow! 마무리다!
잡았다, 이 녀석!
이야!
그, 이적의 기술, 조르기 공격!
으아! 아!
이 녀석도 이젠 끝이다!
아! 아, 숨을 쉴 수가 없어!
맥스, 이제 우리 미니 특공대의 희망은 너뿐이야. 우리 미니 특공대의 희망은 너뿐이야.
아니, 이게 대체 뭐지?
야!
으아!
맥스! 괜찮아?
엄청난 에너지였어.
정말 최고였어!
다 너희들 덕분이야.
악당도 물리쳤으니 여기서 조금만 놀까?
그래, 좋아.
저기, 나, 나도 같이 놀자.
그래, 우리가 노는 방법을 알려줄게.
여기 우리 본부가 있거든. 소개해줄게.